봐. 나는 불편하면 안 해요. 네. 여러분이 선생님 성격을 잘 몰라서 그래. 나는 이게 불편한데 꼭 해야 되니까 이걸 해야 된다. 나는 이런 주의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싹탱이 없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들었다고. 선생님 대학 다닐 때. 선배한테 불려가가지고 혼나게 돼. 인사 안 하고. 너는 왜 나한테 오빠라고 하고 친오빠가 없는데요? 진짜 너는 진짜 방법이 없. 제가 왜 방법이 없어요? 꼬치꼬치. 그리고 얼마나 내가 재수없었겠어. 지금은 나랑 비슷하죠. 그러니까 이게 얼추 맞아. 이 사고가. 그러니까 요즘 애들하고 얘는 되게 잘 통해. 그때 당시에는 여러분 나는 어우 진짜 미운 놈의 새끼지 뭐. 나 학교에 가면 말을 아예 안 했다고 내가. 그러니까 인사도 안 하게 되는 거지. 이게 회식하는데 왜 안 나오냐. 그래서 메뉴가 제가 좋아하는 메뉴가 아니라. 그러니까 사이코도 이런 사이코가 없는 거지. 근데 내가 그냥 그렇게 얘기했습니다만 뭐 거기 내가 뭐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애들 선배들도 있고 그래서 안 나가는 거지. 꼭 나가야 돼? 그러니까 매달 가면 한 달마다 회식이야. 그래서 왜 안 가? 다 가는데? 저는 바쁜데. 오늘 <laughs> 집에 가서 드라마 봐야 돼. 안 갔다? 와, 다음날 가니까 완전히 내가 진짜 미친년이 되는 거야. 다음날 갔더니. 뭐 내가 어떤 남자랑 가는 걸 봤다느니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. 내가 그랬더니. 그래서 나보고 또라이 년이라느니 뭐 미아래가 없다느니. 어머, 내가 얼마나 왜 우리 어르신들이 나를 좋아하는데. 그래서 한번 가줬어. 그래서 한번 가가지고 나는 술을 안 마시니까 안 마셨어. 그랬더니 왜 술을 안 마시니? 내 위장인데? 내 위장은 소중해요. 그러다가 너무 여름에 <laughs> 냄새도 나고 막 이렇게 불쾌하더라고. 그래서 얘를 바로 백 들고 나왔지. 근데 어디 가냐? 그래서 집에요. 나랑 생각은 비슷한데 그래도 계속 참석하는 어떤 선생님이 계셨어. 나한테 몰래 얘기하시더라고. 양 선생님 자꾸 욕먹지 말고 미리 화장실에다가 백을 갖다 놓으래. 응? 그리고 저 화장실 다녀올게요. 그러면 어차피 이 사람들이 다 정신 나가 있으니까 <laughs> 그때 집에 가래. 그래서 오! 그럼 백을 잊어버리면 어떡해요? 그 변기통 있지. 거기에 물 있잖아요, 물. 거기다 여기다 백을 두래. 그래서 내가 어머, 백이 젖으면 어떡해요? 그러니까 비닐에 싸서 넣어요. 그래서 많이 해본 거야 다. 아주 여러분이 굉장히 과학적이야. 그래서 딱 한 번 가지고 안 가죠. 요즘은 얘가 애들하고 나가 너무 잘 맞아. 해봐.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꼰대신 것 같아. 응. 하기 싫어도 하고, <laughs> 뇌에서 자라고 하면 자고, <laughs> 너무 시키는 대로 잘하니까. 쉬시오 그러면 얘가 바로 또 쉬고, 그치? 얘 봐. 이렇게 하면 역방향으로 돌려놓으면 편하시잖아요. 짝수가. 왜냐면 A, M.